샵 보청기 가게의 비밀, 샵샵 프롤로그. 저는 박은예, 오십육 세입니다. 서울 마포구 연남동에서 작은 서점 은예 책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남편 상훈이는 십 년 전 췌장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딸 수진이는 부산에서 결혼해 살고 아들 준호는 호주 시드니에서 아이티 회사를 다니고 있어요. 십 년을 혼자 살았습니다. 외롭지 않다면 거짓말이에요. 하지만 이 나이에 누가 저를 봐주겠어요? 그냥 책이나 읽으며 조용히 살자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모든 게 달라졌어요. 샵샵 한 장, 쪽지 한 장. 휴업 안내, 개인 사정으로 일주일간 쉽니다. 정우진 드림. 옆집 보청기 가게 유리문에 붙은 안내문. 정우진 사장님은 늘 조용하고 말도 별로 안 하셨어요. 처음엔 칠십 대 노인인 줄 알았는데 가끔 웃으실 때 보면 육십 대 초반 같기도 하고. 은예 씨, 옆집 사장님 아프신가 봐요. 단골 손님 김 여사님이 말씀하셨어요. 집에 가는데 자꾸 신경이 쓰였어요. 혼자 사는 게 얼마나 외로운지 저는 아니까요. 일주일 후 보청기 가게 문이 다시 열렸어요. 사장님, 어디 편찮으셨어요? 들어가서 물었더니 정우진 사장님이 깜짝 놀란 표정으로 저를 봤어요. 그리고는 천천히 노트를 꺼내 글씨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귀 수술 받고 왔습니다. 아직 잘 안 들려서 쪽지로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제야 알았어요. 보청기 가게 사장님이 청각장애인이라는 걸. 옆 서점 사장님이시죠? 항상 불 켜진 거 보면서 위안받았습니다. 저는 정우진입니다. 육십일 세입니다. 육십일 세. 생각보다 젊으셨네요. 샵샵 두 장 매일 오후 세 시. 다음 날 커피를 두 잔 타서 보청기 가게로 갔어요. 사장님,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우진 씨가 놀란 표정으로 환하게 웃으며 노트에 썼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친절하신 분은 처음입니다. 그날부터 매일 오후 세 시가 되면 저는 커피를 들고 보청기 가게로 갔어요. 우진 씨는 항상 노트를 준비해서 기다렸습니다. 처음에는 날씨 얘기, 동네 소식 같은 것들. 오늘 날씨 좋네요. 네, 산책하기 딱 좋아요. 은예 씨는 산책 자주 하세요? 아침마다 해요.
혼자라 그게 낙이에요. 저도 혼자입니다. 육십일 년째요. 육십일 년째 혼자라니 가슴이 아팠어요. 일주일 후 우진 씨가 서점으로 찾아왔어요. 책 한 권 사고 싶어서요. 추천해 주시겠어요? 서가를 둘러보다 한 권을 꺼냈어요. 나는 귀머거리 음악가입니다. 이 책 어떠세요? 청각장애를 극복하고 음악가가 된 분의 이야기예요. 우진 씨의 눈이 반짝였어요. 계산을 하는데 우진 씨가 또 노트에 썼어요. 은혜 씨, 혹시 제가 선물해도 될까요? 매일 커피 얻어먹는 게 미안해서요. 그렇게 저는 달과 육 펜스를 선물 받았어요. 샵샵 세 장 첫 번째 설렘. 집에 와서 책을 펼쳤는데 첫 장에 쪽지가 끼워져 있었습니다. 은혜 씨, 고맙습니다. 당신은 제 인생에 처음 나타난 따뜻한 사람입니다. 육십일 년을 살면서 누군가 저를 이렇게 대해준 적이 없었어요. 매일 오후 세 시가 기다려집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이 나이에 이런 감정을 느낄 줄이야. 다음 날 평소보다 일찍 화장을 하고 옷을 골라 입었어요. 아니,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야? 거울을 보며 웃음이 나왔습니다. 오후 세 시 커피를 들고 보청기 가게로 갔어요. 우진 씨, 어제 책 고마워요. 쪽지도요. 우진 씨의 얼굴이 빨개졌어요. 읽으셨어요? 너무 솔직했나요? 아니에요. 진심이 느껴져서 좋았어요. 다행이네요. 사실 보내고 후회했어요. 너무 부담스러우실까봐. 전혀요. 저도 오후 세 시가 기다려져요. 우진 씨가 환하게 웃었어요. 정말 행복해 보였습니다. 샵샵 내장 우진 씨의 과거. 한 달이 지나자 우진 씨의 청력이 조금씩 돌아왔어요. 으, 은혜 씨. 처음 들은 우진 씨의 목소리. 어눌했지만 따뜻했어요. 네. 우진 씨, 들리세요? 조, 조금요. 하지만 아직 어려워요. 천천히 하세요. 급할 거 없어요. 우진 씨가 노트를 꺼냈어요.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평생 제대로 들어본 적이 없어서요. 그랬구나. 태어날 때부터 구십 퍼센트 안 들렸어요. 부모님이 일찍 포기하셨어요. 보청기도 안 사주시고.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학교에서는 귀머거리라고 놀림받았어요. 친구도 없었어요. 이십 대에 특수학교에서 수화를 배웠어요. 그때 처음으로 세상과 소통할 수 있었죠. 서른다섯 살 때 중매로 한 번 만났어요. 여자분이 제가 청각장애인이라는 걸 나중에 알았어요. 첫 만남 때 저는 귀가 거의 안 들립니다라고 노트에 썼어요. 그 여자분이 놀라서 일어나더니 죄송합니다라고 하고 나가버렸어요. 그 후로 이십육 년을 혼자 살았습니다. 가슴이 너무 아팠어요. 그 사람이 잘못한 거예요. 아니에요. 당연한 반응이에요. 누가 장애인이랑 살고 싶겠어요? 저는 아니에요. 우진 씨가 저를 봤어요. 저는 우진 씨랑 있으면 편해요. 사실 저도 십 년 동안 혼자였어요. 남편 돌아가시고 너무 외로웠어요. 저도 외로웠어요. 육십일 년 동안 서로를 바라봤어요. 뭔가 통하는 게 있었습니다. 샵샵 다섯 장 수화를 배우다. 우진 씨, 수화 가르쳐 주세요. 네. 왜 갑자기요? 쪽지로만 대화하니까 답답해요. 제가 수화 배울게요. 우진 씨의 눈이 커졌어요. 정말요? 수화 배우시겠어요? 네, 가르쳐 주세요. 어렵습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괜찮아요. 천천히 배울게요. 우진 씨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고맙습니다. 육십일 년 만에 처음입니다. 누군가 저를 위해 수화를 배워주신다는 게. 그날부터 매일 오후 세 시는 수화 수업 시간이 되었어요. 이건 안녕하세요예요. 이렇게요? 네, 잘하셨어요. 이건요? 고맙습니다예요. 일주일, 이주일, 한 달이 지나자 기본적인 수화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우진 씨, 제가 많이 늘었죠? 수화로 물었어요. 네. 정말 잘하세요. 감동이에요. 우진 씨의 눈에 눈물이 가득했습니다. 샵샵 여섯 장 사랑의 고백. 한 달 후, 그날 마지막 수화를 배웠어요. 이건 뭐예요? 우진 씨가 조심스럽게 수화를 했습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가장 중요한 말이에요. 심장이 쿵쿵 뛰었어요. 우진 씨, 은혜 씨, 저 당신이 좋아요. 저도요. 정말요? 수화로 답했어요. 사랑해요. 우진 씨. 우진 씨가 눈물을 흘렸어요. 육십일 년을 살면서 처음 들은 고백이었습니다. 은혜 씨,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우진 씨가 제 손을 잡았어요. 따뜻하고 큰 손이었습니다. 제가 키스 해도 될까요? 심장이 더 빠르게 뛰었어요. 네. 우진 씨가 천천히 얼굴을 가까이 했어요. 조심스럽고 떨리는 움직임. 입술이 닿는 순간 따뜻하고 부드러웠어요. 오십육 세와 육십일 세의 첫 키스. 샵샵 일곱 장 첫 데이트. 은혜 씨, 주말에 시간 있으세요? 네, 있어요. 같이 한강 가실래요? 좋아요. 토요일 오후 우진 씨를 만났어요. 깔끔한 셔츠에 청바지를 입고 나오셨더라고요. 우진 씨, 오늘 멋지시네요. 으, 은혜 씨, 더 예뻐요. 손을 잡고 한강으로 갔어요. 오십육 세와 육십일 세의 첫 데이트. 벤치에 앉아 떡볶이를 먹었어요. 맛있어요? 네. 오랜만이에요. 이런 거 혼자 먹으면 맛없어요. 가슴이 아팠어요. 우진 씨, 이제는 혼자 아니에요. 수화로 말했습니다. 네. 고마워요. 해가 질 무렵 노을을 바라보며 손을 꼭 잡았어요. 행복해요. 저도요. 샵샵 여덟 장 동네의 수군거림. 하지만 행복한 시간도 잠시. 동네에서는 수군거림이 시작됐어요. 박 사장님, 요즘 보청기 가게 사장님이랑 자주 보이시던데요. 슈퍼 사장님이 의미심장하게 웃었어요. 네, 친하게 지내요. 그 사람 장애인이잖아요. 귀 안 들린다면서요? 네, 알아요. 조심하세요. 나중에 고생할 수도 있어요. 나이도 있으신데 괜히 힘들게 사실 필요 있어요. 집에 돌아와 화가 났어요. 사람들은 왜 편견으로만 볼까? 우진 씨한테 전화했어요. 여보세요. 우진 씨, 저 힘들지 않아요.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 은혜 씨, 미안해요. 제 때문에. 아니에요.
우진 씨 잘못 아니에요. 저는 우진 씨가 좋으니까 그걸로 충분해요. 고마워요. 당신이 있어서. 엘리베이터에서 같은 동 아주머니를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수진 씨, 요즘 옆집 총각이랑 친하게 지내신다면서요? 조심하세요. 장애인이에요. 알아요. 좋은 분이에요. 그래도요. 나이 드신 분들끼리 괜히 힘들게 사실 필요 있어요. 참고 또 참았습니다. 샵샵 아홉 장 아들의 소식. 엄마, 나 다음 주에 한국 들어가. 호주에 있는 아들 준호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어머, 정말. 무슨 일이야? 출장 겸해서 며칠 쉴 겸 들어갈까 해. 그래, 좋아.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 엄마, 그리고 이모부한테 들었는데 엄마 요즘 남자 만난대? 심장이 철렁했어요. 누가 그래? 이모가 오빠한테 전화했대. 엄마 보청기 가게 사장님이랑 자주 다닌다고. 아, 그래. 엄마, 진짜예요? 거짓말할 수 없었어요. 응, 맞아. 전화기 너머로 준호의 한숨 소리가 들렸어요. 다음 주에 얘기해요. 전화가 끊겼습니다. 불안했어요. 우진 씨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우진 씨, 아들이 다음 주에 들어와요. 우리 관계를 알았어요. 그래요? 어떻게 반응했어요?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럴 줄 알았어요. 당연해요. 미안해요. 우진 씨, 아니에요. 제가 미안해요. 제 때문에. 샵샵 열 장 아들과의 대면. 일주일 후 준호가 도착했어요. 엄마, 준호야, 보고 싶었어. 포옹을 했지만 딱딱했어요. 집으로 가는 택시 안에서 준호가 물었어요. 그 사람 누구예요? 옆집 보청기 가게 사장님이야. 나이는요? 육십일. 육십일이요? 엄마보다 다섯 살이나 위잖아요. 응. 직업은요? 보청기 가게 운영하셔. 결혼은 한 적 있어요? 없어. 준호의 목소리가 날카로워졌어요. 육십일에 결혼을 한 번도 안 했다고요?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문제 없어. 좋은 분이야. 엄마는 모르실 수도 있잖아요. 가슴이 답답했어요. 집에 도착해서도 준호는 계속 따졌어요. 엄마, 아빠한테 미안하지 않아요? 미안하지. 하지만 준호야, 엄마도 사람이야. 외로워. 그 사람 장애인이잖아요. 귀도 안 들린다면서요?
엄마가 고생하실 거예요. 장애가 뭐가 중요해? 우진 씨는 좋은 사람이야. 엄마는 속은 거예요. 육십일에 결혼 한 번 못한 남자라니 분명 문제가 있어요. 아니야. 엄마가 더 잘 알아. 준호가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문 닫는 소리가 쿵 울렸습니다. 샵샵 열한 장 운명적 만남. 다음 날 우진 씨한테 전화했어요. 우진 씨, 아들이 반대예요. 만나 보실래요? 우진 씨가 어떤 분인지 알면 생각이 달라질 것 같아요. 좋아요. 제가 설득해 볼게요. 저녁 준호를 데리고 보청기 가게로 갔어요. 엄마, 여기가. 응, 우진 씨 가게야. 문을 열었어요. 우진 씨가 깔끔한 셔츠를 입고 서 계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우진입니다. 어눌한 발음이었지만 정중했어요. 안녕하세요. 준호가 차갑게 인사했어요. 앉으세요. 차 준비했어요. 우진 씨가 커피를 내려왔어요. 핸드드립으로 정성스럽게. 준호 씨, 저는 당신 어머니를 정말 좋아합니다. 제가 장애인이라 걱정되시죠? 준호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당연합니다. 저도 그게 평생 콤플렉스였어요. 우진 씨가 노트를 꺼냈어요. 미리 준비해 오신 것 같았어요. 저는 태어날 때부터 귀가 거의 안 들렸습니다. 구십 퍼센트 청력 손실. 부모님은 저를 포기했어요. 보청기도 사주지 않으셨어요. 학교에서는 놀림받았고 친구도 없었어요. 귀머거리라고 불렸어요. 서른다섯 살 때 결혼하려 했습니다. 중매로 만난 여자분이 있었어요. 하지만 제가 청각장애인이라는 걸 알고는 죄송합니다라고 하고 나가버렸습니다. 그 후로 이십육 년을 혼자 살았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혼자, 저녁에 잠들 때도 혼자였어요. 준호가 노트를 읽었어요. 표정이 조금씩 변하고 있었습니다. 육십일 년을 살면서 저를 이렇게 대해준 사람은 어머니가 처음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친절한 이웃이라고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어머니는 다르셨어요. 제 장애를 신경 쓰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수화를 배워주셨어요. 육십일 년 만에 누군가 제 언어를 배워준 겁니다. 우진 씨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준호 씨, 제가 어머니를 불행하게 하지 않을게요. 평생.
잘 모실게요. 약속합니다. 샵샵 열두 장 준호의 마음. 가게를 나온 후 준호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집에 도착해서 한참 후에 방문이 열렸어요. 엄마, 응, 준호야. 그분, 좋은 분 같았어요. 그치? 솔직히 처음에는 화났어요. 아빠를 배신하는 것 같아서. 엄마도 아빠한테 미안해. 그런데 그분 얘기 들으니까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던 것 같아요. 준호가 눈물을 닦았어요. 육십일 년을 혼자 사셨다는 게 왜 아무도 그분을 봐주지 않았을까요? 장애 때문인가요? 그런 것 같아. 그게 뭐가 중요한데요. 사람이 중요하지. 준호야. 엄마, 제가 이기적이었어요. 아빠 생각만 하고 엄마가 얼마나 외로웠는지는 생각 못했어요. 아니야, 당연한 거야. 십 년 동안 혼자 사셨잖아요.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어요? 준호가 저를 안아줬어요. 엄마도 행복하셔야죠. 그분이랑요. 고마워, 준호야. 제가 더 고마워요. 좋은 사람 만나셔서. 내일 다시 찾아뵙고 제대로 인사드릴게요. 샵샵 열세 장 가족의 축복. 다음 날 준호가 혼자 보청기 가게를 찾아갔어요. 저녁에 돌아온 준호가 말했습니다. 엄마, 아버지랑 얘기 많이 했어요. 그래? 뭐라고 하시던? 수화 배우고 싶다고 했어요. 저도 아버지랑 수화로 대화하고 싶다고. 눈물이 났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그러시더라고요. 준호 씨 어머니 덕분에 처음으로 가족이 생길 것 같다고. 준호야. 부산에 사는 딸 수진이한테서도 전화가 왔어요. 엄마, 오빠한테 들었어요. 연애하신대요? 응, 축하해요. 엄마, 나중에 제가 올라가서 인사드릴게요. 엄마가 행복하시면 되죠. 수진아, 고마워. 엄마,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사랑에는 나이가 없어요. 그리고 아빠도 엄마가 행복하길 바라셨을 거예요. 두 아이 모두 축복해줬어요. 이보다 더 감사할 수가 없었습니다. 샵샵 열네 장 프러포즈. 어느 봄날 저녁, 우진 씨가 서점으로 찾아왔어요. 은혜 씨, 잠깐 시간 되세요? 네, 물론이죠. 우진 씨가 무릎을 꿇었어요. 은혜 씨, 저와 결혼해 주시겠어요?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어요. 수화로 말했습니다. 박은혜 씨, 저 정우진은 당신을 평생 사랑하겠습니다. 비록 장애가 있지만 당신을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육십일 년을 기다렸습니다. 이제 당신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눈물이 흘렀어요. 네, 좋아요. 수화로 대답했습니다. 정말 괜찮아요? 제가 장애인인데 불편한 것도 많을 텐데. 우진 씨는 제가 본 사람 중에 가장 따뜻한 사람이에요. 장애는 중요하지 않아요. 은혜 씨, 우진 씨가 울었어요. 육십일 년을 혼자 살다가 처음으로 받은 프러포즈 승낙이었습니다. 사랑해요. 평생 사랑할게요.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저도 사랑해요. 우진 씨, 그날 밤 준호와 수진이에게 소식을 전했어요. 엄마, 축하해요. 언제 결